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는 책 쓰기로 월 1,000만 원 번다. 캐디로 5억 벌어 당신의 꿈을 이뤄라. 2024년도 두 권의 책을 출간한 문수빈 작가입니다. 정말 올해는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16년 동안 다닌 부곡 컨트리를 그만두고 이곳 경북의 퍼블릭 골프장으로 4월 20일 날 직장을 옮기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에 직장을 옮길 때는 정말 갈 곳이 없으면 어쩔까, 59이라는 나이를 내년에 60이라는 나이를 채용해 줄 수 있는 곳이 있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30군데 정도를 제가 전화를 돌려봤거든요. 그래도 다행히 전라도 고창CC, 그리고 포도CC, 그리고 이곳 골프장에 마스터님이 전화를 주셔서 이곳에 기숙사가 있어서 이곳에 근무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에 부곡 컨트리를 그만두고 한 10일 정도 정말 앓아 누웠거든요. 코로나보다도 더 엄청나게 몸이 아팠던 것 같아요. 부곡 컨트리에 16년을 근무했기 때문에 그 정을 끊는다는 게 그게 너무 힘든 것이더라고요. 처음에는 직장을 그만두면 죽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번 사장님한테 근무를 조금 더 했으면 한다고 부탁을 많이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최고 고참인 서완숙 언니도 55세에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저는 사장님께 부탁을 해서 4년 정도를 더 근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시간을 빌어서 배영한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부곡 컨트리에 43세란 나이에 정말 골프라는 게 뭔지도 모르면서 이력서를 들고 갔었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제가 상가 분양 일을 했었는데 상가 분양을 하려면 부자를 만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골프 연습장에 1년 정도를 부산 화명동에 있는 골프장에서 1년 정도를 연습을 했었습니다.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어요. 저는 다른 건 할 줄 몰라도 성실성, 365일 부산에 있는 화명동 골프장에서 365일을 연습한 노력을 가지고 이력서를 써서 부곡 컨트리에 경기가에 찾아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때 제일 먼저 면접을 본 사람은 서영남 마스터님과 그리고 홍 차장님 계셨는데 골프장 근 20년 동안 43세를 써본 적이 없다고 그래요.
여보세요? 네, 저기 52893548 그거 저 요금 변경했는지. 그래서 1년 동안 연습한 노력을 가지고 이력서를 들고 경기가에 찾아가서 서영남 마스터님과 홍 차장님께 면접을 보고 2개월 정도 캐디 교육을 받고 16년 동안 일해서 5억을 벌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제가 책을 쓰게 된 이유는 저는 20살에 제 운명 첫사랑을 만나게 됐거든요. 그래 이제 나이가 60이다 보니까 책에도 이름을 밝혔습니다. 고희찬이라고 저의 첫사랑이었는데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. 희찬이 집안은 10남매고 저희는 8남매였기 때문에 정말 가난이 싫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 첫사랑과의 결혼을 정말 마음을 돈독하게 먹고 제 스스로 저 혼자서 그 사람과 이별을 했습니다. 그랬는데 그게 살아가면서 항상 죄책감이 들고 내가 이렇게 이혼을 한 것도 그렇게 남한테 마음의 상처를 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것이다, 이런 자책감을 많이 느끼면서 살았거든요. 그러면서 살면서 60이 되면 제 운명 고희찬을 만나서 내가 쓴 책을 전해주고 그동안 미안했다. 밥이라도 한 끼 먹고 싶었습니다. 차라도 한 잔 마시고 싶었고 내 마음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. 어느 날 창원에 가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